영탁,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빛나는 별이 최근 중대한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인기 있는 TV조선 프로그램 밤이 좋아에서의 활동을 마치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그가 MC 금정동 역할을 열정과 전문성으로 수행한 뒤 내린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순간 그와 그의 매니저가 저녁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예상치 못한 방문객 MC 금정동 김성주가 중요한 소식을 전달하기 위해 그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이 모임에서 영탁은 김성주의 얼굴에서 슬픔을 읽어내며 이 소식이 가져올 감정적 무게를 직감했습니다. 그날 아침 영탁은 2G 엔터테인먼트와의 계약갱신을 하지 않겠다는 결정을 전화로 전달받았습니다. 이 대화는 새로운 기회의 시작을 암시했지만 동시에 불확실성도 함께 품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영탁은 자신의 충실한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의 변함없는 지지는 영탁을 끊임없이 지탱해주는 힘의 원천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영탁과 그의 팀은 밤이 좋아의 마지막 방송과 탑뉴스 콘서트 준비에 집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많은 팬들 사이에서 실망감을 야기했습니다. TV조선이 지원을 결정적으로 해주지 않으면 영탁과 팀6은 네트워크와의 관계를 끝내기 위해 준비되어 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러한 분리는 팬들의 마음의 공백을 남겼지만 그들은 새로운 도전에 용감하게 나서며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밤이 좋아에서의 시간과 흔들리지 않는 헌신은 그들의 팬들에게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으며 이는 그들에게 영원히 기억되고 소중히 여겨질 것입니다. 영탁의 최근 변화는 그의 팬들에게 중요한 의미를 지니며 그의 커리어에서 전환점을 표시하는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